레인저스 선축으로 경기 시작합니다. 저는 제 경기 예측은 맨유가 이기면 2대1, 지면은 1대2. 맨유가 선제골 넣고 역전당할 것 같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맨유가 이기려면은 결과적으로 선제골을 넣어야 된다. 그럼 무조건 이길 가능성이 그래도 불안해 요즘 맨유는. 아, 봐봐! 이런다니까! 야, 뭐해! 야야야야! 어휴, 참나! 야, 뭐하냐 갑자기. 올려봐 올려봐. 두 개 툭! 해봐! 올릴 때 시원하게 올려봐. 달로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번 시즌 개판인 건 맞는데 그래도 공격적인 부분에서는 달로가 그래도 나쁘지 않다니까 진짜로. 달로 정도는 팔면 안 된다 생각해. 달로까지 팔잖아? 정말 저희가 쓸 수 있는 선수는 없어요. 이게 그러니까 다 누구 때문이냐면 루크쇼 그 싸발 쇼발 새끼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얘기하면 한도 끝도 없다니까 맨유. 그러니까 막 나도 맨유 경기만 하면 표정이 안 좋아져. 그냥 짜증나. 그냥 짜증나. 그냥 경기만 보고 있으면 그냥 짜증나. 그냥. 그러니까 맨유 경기는 그냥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냥 하루 내내 그냥 계속 백패스하고 이것만 계속 자세히 보면 움직임만 보면 사실상 펌프하는 거야. 이거랑 다를 게 뭐냐고. 그러면 또 이러겠지. 에이 그만 가세요. 그러면 네가 방송을 보지 마 이 새끼야. 그렇게 불편할 거면 그냥 하루 종일 네가 스포티비 켜놓고 무한 찬양에 그냥 개 좆같이 하든 못하든 계속 찬양만 해 그냥. 근데 지금도 내가 맨유 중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얘기만 하잖아. 이게 웃긴 거야. 이 상황에서도 공격 안 하고 계속 그냥 시원시원하게 한번 들어가 봐. 가 한번 그냥 남자답게 가! 백패스 하지 말고 에이 진짜 가! 가라고 가라고 새끼 한번. 이발 그냥 발목 하나 부러지면 안 되지만 그냥 예! 존나 세게 차라니까 그냥. 응? 그냥 세게 차라고 그냥. 이거 왜 화면 왜 그래? 이거 화면 왜 그래 스포티비? 아, 나 돈 냈어. 뭐야? 나 돈 냈다고! 에이 누워 이씨. 에이 씨. 에이 뭐해? 야 이거 뭐야? 야 모니터가 고장났어. 아니 나는 모니터가 지금 아예 막 갔는데? 아 전화해 스포티비. 예 여보세요. 자 이거는 한 경기 무료로 해주시오. 왜냐하면 5시에 일어난 사람들이야. 아니면 이거 보려고 5시까지 밤새는, 이거는 한 달 무료는 좀 에바고 한 경기 공짜로 해주시오. 또 이러겠지. 외부 사정으로 인해 인공위성 상태로 죄송한 말씀 드립니다. 스포티비 배상. 이러지 말고 배상을 하라고. 야 이거 된다. 고장 안 났어. 나이스!
다 리어츠! 깔끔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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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골 취소지? 아, 요로 이 새끼 밀었나 보네. 야, 근데 오히려 지금 이제 뚫리기 시작한다. 결국 잘하는 팀들 특징이 뭔 줄 알아? 골 취소돼도 골을 넣어. 근데 우리 뭐야? 잘하는 팀이 아니지. 좆됐어. 아우 씨. 맨유 그만 까라. 우리 할아버지 맨유 팬인데 너 싫어한다. 오케이, 할아버지랑 축구 같이 보시고요. 나가 이 새끼야, 나가. 근데 왜 맨유 상대들은 맨유만 만나면 강해지는 거 같냐고? 그게 뭐겠어. 맨유가 개 못하니까 그런 거지. 이번에 됐다. 이번에 야, 아마드야! 바로 에릭센 줘야지. 왜 거기서 사이드를 안 주냐? 너 잘한다고 해서 너 맨날 칭찬할 줄 알아? 칭찬해야지. 아이고! 방금 까비! 방금 까비! 잘했어! 자, 이거는 진짜 상대가 잘 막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아마드는 역시 까면 안 돼. 깠더라도 바로 정정해야 돼. 미안해, 미안해. 아마드 미안해. 오! 와, 나이스, 나이스, 바인드르. 왜냐면 굴절된 게 가장 골키퍼가 막기 힘들다 했는데 잘 막았습니다. 예, 잘 막았어요. 3백 진지하게 왜 쓰는 거냐고. 그니까 아니, 시간을 줘야 되는데 계속 지고 있어가지고 시간을 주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아니, 그러니까 시간을 주는 걸 맞는데 여러분들 지면서 시간을 주는 게 맞냐 이런 말이죠. 여러분들. 어느 정도 이기면서 해야지 선수들도. 아, 예, 감독님, 예! 저 오늘 어디 뜁니까? 하면서 이렇게 해야지. 야, 오늘 뭐 밥 먹었어? 예, 먹었습니다 감독님. 이러는데 맨날 지면은 야, 밥 먹었어? 아, 저 새끼 또 시작이네. 아유, 말 듣기 싫 이렇게 된다니까. 감독이나 믿음이 생겨야지. 계속 지면 생기겠냐고. 그러니까 5시에 항상 이렇게 좀 웃으면서 <laughs> 이러면서 봐야 되는데 항상 맨유 경기 보면 너무, 너무 짜증나. 그냥 내가 웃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진짜로. 빡! 자, 공격을 들어가. 그러면 사이드에서 가르나초나 이제 브루노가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아마드가 돌아 들어가. 근데 뭐만 하냐면 돌면 뭐 얘가 돌아 들어가거나 뭐 브루노가 돌아 들어간 장면은 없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있으면 막 예를 들어서 아우 헷갈려. 아우 씨. 아우 설명도 못하겠어. 몰라, 까먹었어. 아이, 야 치워. 아이 몰라. 아 설명이 안 돼. 아 몰라. 아 치워. 아우 씨. 오늘 좋은 데가 아니니까 그게 왜 좋다고 느끼는지 알아? 하도 낮춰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봐야 되거든. 축구를 볼 때 높낮이를. 근데 이렇게 봐. 맨유는 존나 낮춰가지고 이렇게 봐. 이렇게 보니까 좀만 하잖아. 그러면 아 오늘 잘하네. 그러면 또 이러겠지. 몇 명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억까 심하면 원래 심해. 원래 잘해야지 억까를 안 하지. 그러니까 약간 맨유의 축구는 뭔 줄 알아? 다른 팀들은 자 리버풀, 자 편하게 가죠. 자 바르셀로나, 자기만의 길이 있어. 그러니까 잘해. 리그에서는 좀 부족하더라도 컵이나 이런 데도 우승하고 잘해. 자 맨유.
이게 맨유야. 이게 맨유라고 지금. 어? 나는 내가 맨유 감독이었잖아. 거짓말 안 하고 이렇게 했을 것 같아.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러면 What? 한국말 배워 이 새끼야. 배워. 감독이랑 소통하려면 차렷 열차 열차 콱 그냥 야우 어우 씨. 야! 너 주저에서 빼. 나는 이렇게 난 강압적으로 해. 나는 강압적으로. 경기 지면 거짓말 안 하고 기마자세로 퇴근! 아마드 부페 딱 들고 아니 감독님 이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겨! 이게 경기를 이겨! 오죽하면 이런 개소리를 하겠어. 오죽하면 이런 개벽다구 같은 개소리를 하겠어. 장님 오늘 이겨요! 자! 백스님 미남이야 미남. 미남으로 살면 어떤 기분일까? 갑자기 CF에 나와서 좀 언급했습니다. 예. 돈은 많잖아 한잔 해라고 하면 돼. 여러분 돈이 인생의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돈이 중요하긴 해. 정말 인생의 1, 2순위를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게 다가 아니야. 진짜로 인생을 살다 보면. 오징어 게임에서도 돈을 결국 다 못 쓰잖아. 성기훈은 여러분들 솔직히 말이 안 돼. 내가 456억 있었잖아. 그러면 그냥 이민 가서 살면 돼. 그냥 한국에 살던가. 근데 뭘. 이 돈들은 동료들의 돈입니다. 연병하네. 그리고 냉정하게 말하잖아. 원래 여기서 끝났어야 돼. 잠깐 스포하겠습니다. 스포 듣기 싫으면 음소거하시거나 영상을 끄시면 됩니다. 약간 이거 있잖아요. 얼음! 나는 이 게임을 다 여기서 끝났어야 돼. 사실 이게 말이 되냐? 사람이 그 배포가 있어야 돼. 축구도 마찬가지고 배포가 있어야 돼. 오징어 게임 얘기해서 그런데 나였잖아. 어떻게 했는 줄 알아? 한 판 더 이랬잖아. 그러면 이래. 콱! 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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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누가 나가! 나가! 이러면서 나는 진짜 엄청 세게 뭐라 했어 진짜로. 자, 매과이어 준비하고 있죠. 준비하고도 있던 게 맞습니다. 오늘도 욕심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레인저스 오늘 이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보자. 가보자. 불안하다. 뭔가 불안해. 아, 지금 5시니까 나도 경기 보면 잠 오잖아. 아, 짱고만 조절. 아씨. 아우 씨. 아, 오, 나이스. 아, 까비. 오, 그대로, 그대로. 됐다. 가르나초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와! <laughs> 와, 이게 안 들어가네. 너 수비 누구냐? 아, 가르나초 개 잘했는데 방금. 나이스!
Nice. Nice. Come on! 좋습니다. 맨가 새끼들 지금 잠자. 예, 잠자고요. 와, 실화냐? 어? 아니, 펀칭을 했는데 그게 비껴나가가지고 어떻게 저런 실수를 하지? 어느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에릭센 그리고 아마드. 아마드 여기 잘 만들죠? 아마드! 때렸다, 골이다. 와, 이 씨발놈아! 이 새끼 진짜. 야, 가나 진짜 팔아, 형님. 아니, 형님. 아니, 아모림 형이 진짜 팔아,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아니, 이거는 진짜 너무 심해. 아, 진짜 순수 쌍욕이 맞아, 이거는. 아니, 오늘 잘해놓고도 이렇게 욕먹고 싶냐. 아우! <laughs> 아, 이게 안 들어갑니다. 야, 너무 아깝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지금. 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조심해라. 아니, 저 뭐야. 어우, 다리야. 이겼어. 맨유 이겼어. 와, 미친, 이걸 막는다고? 와, 우가르테 헤딩, 다이빙 헤딩 싸보졌는데. 와, 아니, 버틀란드 이렇게 잘 막았구만. 아까 진짜 우리 입장에서 고마운데 그런 실수 왜 했냐. 아니, 오늘 완전히 떡선방 오지네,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이게 정면이라도 이 정도면 거의 떡선방이야, 진짜로. 정면은 다 막는다는데 여러분들 골키퍼 보잖아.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이렇게 다 발리하니까 제발 잘하는 척 좀 하지 마세요. 여러분 부탁 좀 드릴게요. 저는 골키퍼들한테 직접 들은 겁니다. 제 친구 이범영 그리고 저희 축구 아버지 김병지 피셜로 헤딩슛은 정면이라도 막기 힘들다. 여러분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 돼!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씨. 한 골 차이라서 이게 갑자기 뜬금없이 동점골 먹힐 수 있거든요. 최대한 집중해야 됩니다. 최대한. 끝났어, 끝났어. 이것만 잘 지켜보자. 야, 이것만 잘 지켜봐. 해! 어? 뭐야? 야, 뭐하냐? 아, 나 잘못 본 줄 알았어. 야, 뭐해, 이 새끼들아! 아니, 뭐해? 아니, 씨, 이제 2분만 지키면 이기는데! 너무 뜬금없어서 무슨 말도 안 나오네. 이러면 불안해. 이러면 불안하다고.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이 짜증나, 진짜로. 레인저스 2골, 맨유 0골 그만해라. 한 골 자책골이면 맨유 골이나 다름없지. 뭘 레인저스 2골이야. 제발 억까 좀 그만해라, 제발. 좀 재미없으니까, 제발. 야, 집중해야 된다, 진짜. 야, 지금 급해. 지금 급하거든? 근데 웬만한 거 지금 안 불어. 지금 심판이 보면은. 알았지? 그리고 넣을 거면 우리도 넣어서 끝내면 돼. 야, 이거 진짜 한번 살려보자, 진짜. 알았지? 야, 내가 맨유팬 하는 이유 뭔 줄 알아? 한번 맨유팬으로 들어섰으면 끝까지 가는 거야, 진짜로. 나 이번에 지성 형님하고 내가 같이 했잖아. 근데 그 형님 눈빛에 뭐가 있었는 줄 알아? 아!
Come on! Come on, nice! 이게 주장이야. 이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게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Come on, let's go party tonight! 오케이! 야, 이 맛에 맨유 못 끊는다. 이 맛에 맨유 못 끊어. 진짜. 옛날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담배는 끊어도 맨유 팬은 못 끊는다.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퍼거슨 감독님 표정 너무 좋고요. 오늘의 진짜 최고의 승자 누군지 알아? 6시 50분에 켜가지고 80몇 분에 어떻게 됐냐? 맨유 이기고 있어? 아, 안 봐야겠다. 이렇게 본 사람, 잠깐 잠깐 5분 본 사람, 그 사람이 승자야. 내가 봤을 때. 맨유 오늘 한 골 넣었는데 이겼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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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아니 왜냐면 진짜 오늘 경기가 중요했던 게 뭐냐면 계속 분위기 안 좋았는데 이거를 이겨야지. 그래도 여러분들 이기는 분위기로 갑니다. 오늘까지 졌다? 상당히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로. Nice. 한번 제대로 가자. 에라 씨. 아이씨. 존나 세게 가자 씨. 오케이! 됐어! 오늘 정말 중요한 경기였어 진짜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얘기할 게 많긴 한데 이기면 됐어. 이기면 됐어. 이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리고 이것이 맨유의 저력이고 맨유의 파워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프 맨유 팬 아닙니다. 오늘 중계 안 했습니다. 방종하겠습니다. 방종! 맨유 화이팅!